대중이는 내가 여기 오는 거 알아요. 꼭 저쪽 지금은 꼭 지가 먼저 앞장서서 뛰어갖고 이 발코니로 뛰어오니까 일로 와서 오는 게 대중이가 분명해요. 에휴, 귀여운 거. 햇빛 난다. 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삼일 오늘 공사 끝나는 날입니다. 오늘 공사 끝나는 날로 이렇게 임짓는데, 네. 그래서 오늘 테이프 커팅 하기로 했는데 이렇게 제가 코로나 간병하다가 저까지 이렇게 힘이 들어가고 투병 중입니다. 아, 몸살에다가 감기에다가 하다가 나 피곤한 코 밑에랑 내가 혼났습니다. 죽을 뻔했습니다. 아, 입이 바작바작 타갖고 너무 타다가 목에 물나고 목은 그냥 설사가 작작 나오고 설사는 밥을 먹으면 그냥 그냥 세상에 콩나물을 넣었는데 막 짜갖고 그냥 어휴, 콩나물 소금 뿌린 짜갖다가 거기다가 햄버거를 먹었는데 햄버거 소스가 완전히 소금 덩어리 소금 덩어리 입맛도 변하고 소금 덩어리 그러다가 그냥 어, 밥을 먹어도 머리를 씹는 거 보다 아 그냥 어쨌든 거식 그냥 잠만 쏟아 잠 쏟아져 몸이 얼마면 육십 평생 육십이 평생 아픈 거 얼마나 다 다른 것 같아요. 여자가 해산할 때 할 때 그렇게 힘들고 저기 하고 그런데 그거 고통을 잊어버린다고 어, 그래서 또 다시 아기를 낳고 그 고통을 잊고던데 이 고통은 잊어버릴 수 없을 것 같아요. 하긴 뭐 이제는 살을 날도 얼마 안 삶의 의욕이 없어질 정도예요. 처음에 한두 아플 때 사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막 그러는데 이거는 막 우울증까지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내가 왜 살아, 삶이 포기가 되더라고.
그러다가 이제 참 그 습관이 무섭죠. 습관적으로 새벽 기도를 하고 기도를 하고 기도를 하면서 또 다시 하루가 지나고 또는데, 어쨌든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삼일 공고일 공사가 끝나긴 했는데 또 이제 자기네 마음대로 연장을 하고 삼십 일까지, 십이월 삼십 일까지라고 했는데 십일월 삼십 일까지 어쨌든 우리 대중이가 모모넬라가 메가살 다니엘이 이 토끼 모이까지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내가 어디 대중이 확인하고 이쪽으로 또 확 왔더니 또 잽싸게 일로 와는 거야. 대중이가 분명해. 항상 대중이가 저기 현관에서 봉화산을 찍고 나면 또 이쪽으로 막 지가 먼저 뛰어와갖고 또 이쪽 찍으라고 또 이쪽도 중랑구청 쪽 찍고 그랬거든요. 아휴, 이뻐요. 너무 이뻐요. 집을 지어주고 봉화산 잘 지키고 있어라.